여기는 남해 다랭이 마을입니다. 예쁘게 나와요?
네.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킹카왕언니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다랭이 마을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실게요. 어제 밤에 어, 도착을 해서 아침 아홉 시입니다. 지금 시간이. 유채꽃이 많이 안 자랐네. 사실은 유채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빈 땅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이 다랭이 논에 유채꽃을 심어놨습니다. 지금. 아, 여기 마을 옹기종기 우리 민박집들도 많이 있고, 어젯밤에 그냥 왔다가 아유, 차 그 들어갔다가 아주 혼났습니다. 농촌 체험마을 이렇게 향토 음식도 같이 팔고 그러나 보다. 다랭이 밥상. 박원수 커피 전문점이 있나? 여기 박원 스토리 이름이야.
스토리. 그,
커피.
이 차 주차 이거 아니면 없다 했어. 저, 저 안에.
여기?
그럼. 아니면 좌우에 대놓고 내려와야 돼. 어디 그 주차.
음, 여기가 주차장이 아주 협소합니다. 일방통행.
이거는 저 차 대놓고 걸어 다녀.
진짜 여기 운전 기술이 필요한 곳입니다. 운전 기술이 필요한 곳이야. 어제 밤늦게 여기 올라갔다가 어, 어, 어,
차를 여, 여 대놓고 저걸 하는 게 아니고, 여보. 저 위에 대놓고 걸어 다니는 데야.
어. 아주 천천히 잘 가. 어제 밤에 그냥 컴컴해가지고 은인애가 있네. 은인애. 다랭이 밥상. 와, 이 골목이 일방통행에 가는 길이거든요. 일방통행으로. 와, 어제 밤에 어두컴컴한데 여기 올라가다가 아주 시겁했습니다. 아주. 근데 신기해서 한번 더 올라가 보자고 했습니다. 지금. 와, 이게 생각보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제 여기서 좀 힘들었지. 아, 어제 아주 컴컴한 데다가 여기 올라오다가 혼났어, 혼났어. 확실히 낮에 가니까는 더 낫네.
와, 와, 여기 대단해. 어머나, 어머나, 어휴, 무섭다. 아, 여기 올라왔습니다. 다시 도로입니다. 아, 제가 한 바퀴 한번 돌아보자 그랬습니다. 어제 밤에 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좁은 길로. 아침 일찍이라 그냥 조용하다. 다랭이 밭에 마늘이 엄청 잘 됐습니다. 와, 새파랗네. 농사 잘 지었는데 저기까지 어, 마늘밭이 저기까지 마늘밭입니다. 와, 아, 왜 이렇게 이쁘니? 여보, 아까 저 위에서 보는 것보다 또 이렇게 보니까 예쁜데? 그죠? 와, 예뻐요. 분위기 자체가 달라? 예쁘지? 여기가 라메 종펜션, 여기 집이 유- 유명하던데. 앞에 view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바닷가도 보이고 유채꽃도 보이고 마늘밭도 보이고 예쁘네요. 열,
내가 해줄게. 당신 들어가.
열심히 올라왔는데 사진 한번 찍자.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laughs>
Can we take our time?
여보, 짱 멋있는데 여기도?
I wanna savor us.
멋있어요. 만세 좀 해봐.
Every thought
어이, 멋있어. 지금 여기 서 있는 곳이 중간 정도 지금 왔거든요.
together.
중간 정도 와서 이제 그만 올라가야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저기, 저기가 어, 큰 도로인데
Wanna touch, kiss
이제 내려갑시다. 지금 여기가 최고 예쁘게 나온 포토라인 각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Precious,
이쁘다.
feeling forever.
이쁘네.
Oh, I'll never be the same.
자, 마을입니다.
Can't believe we found something this good.
마을 전경입니다. 뒤에 산도 있어요.
You're all I ever wanted.
어, 너무 예쁘죠? 저 앞에 보이는 것은 마늘밭이고 여기는 유채꽃.
I can't believe we started out friends.
마늘 농사 잘 지어 놓았네요.
Oh, it's like we were meant to be lovers. All I wanna do is feel you on my skin.
여기는 남해 다랭이 마을입니다.
Oh, let this feeling
예쁘게 나와요?
네.
take me over.
좋아요. 너무 좋아요.
The way you take your time makes everything better.
아, 다랭이 논이야, 다랭이 논. 여기가 멋있네.
You were just on my mind.
예쁘다.
Now here we are getting together.